그런데 지금 이렇게 제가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백이 여기 두면 흑도 이제 받을 수가 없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좋긴 좋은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좋은 건 아니라고 해요.
네.
여기도 워낙 두텁게 잡았고 이제 뭐 여기에 갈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통으로 공격해야 되죠.
네.
이 아랫돌을. 이거 또 재미난 형태가 나오나요? <clears throat> 예전에는 <clears throat> 제 기억으로는 오유진 선수 바둑은 약간 좀 밋밋한 바둑이 많아서 보는 재미는 좀 떨어지는 것 같았는데 오늘은 전혀 그렇지가 않네요.
<laughs> 네.
예.
여기서 흑이 패를 해소를 할 때 그냥 따내는 것이 아니라 좀 덩치를 키워서 좀 효율적으로 잡는 방법은 없을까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둘 때 여기를 뭐 뛰어서요.
네, 다른 방법 없을까요?
근데 뛰면
네.
그냥 뭐 이렇게 때리고요. 여기를 둘 때 뭐 이런 거 하나 하고 여기를 둬도 어차피 지금 여기를 단수 쳐서 잡아야 되는데 별로 득이 없는 것 같은데요.
네. 오히려 맘만 나쁠까요?
왜냐면 여기 돌이 하나 더 있다 뿐이지 아까 여기를 완전히 때려내고 여기를 어차피 두고 싶지 않았는데 여기 어디 돌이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 오히려 깔끔하게 때려져 있는 게 여기 하나 더 이쪽으로 놓여져 있는 것보다 뭐 별로 득이 없죠.
네. 네. 다시 한번 변화가 일어나겠습니다.
자, 여기서 흑의 최선은 이걸 때리고 여기를 잡을 때 여기를 이렇게 치라.
네.
지금은 치면은 이제는 안 받을 수 없죠. 여기 다 해결돼서 깔끔한 형태이기 때문에 손을 뺄 수는 없거든요.
네.
정말 지금부터의 바둑인데요. 그래도 이런 바둑은 오유진 선수가 최정 선수보다도 이 이유를 풀어가는 능력이 못하진 않을 거예요.
먼저 하나를 여기서 끊어 놓는데요. 수순인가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두면 그때 때리겠다는 거죠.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요거 끊으면 이렇게 딱 5점을 때려낼 텐데 이렇게 돼 있는 게 그래도 뭐 손해는 없다, 뭐 그 뜻인 것 같고요.
네. 백은 여기서 반발할 수는 없는 거죠? 있는 한 수인 거죠?
아니요, 백이 여기서 이걸 때리는 건 어떻게 되는지는 봐야 되는데 어떻게 될까요? 백이 여기를 때리라고 하네요.
아, 그런가요?
때렸어요.
네.
여기서 초읽기 2개 연속으로 보냅니다.
자, 인공지능은 여기를 두고 백이 여기를 둘 때 흑이 여기를 두는 건 그냥 이렇게 둬서 여기를 이렇게 하나 밖에 만들고 빈 삼각으로 이렇게 그냥 둔 다음에 여기까지 고분고분 참아놓고 이걸 막을 때 여기를 붙여서 수상전을 하게 되면 이게 뭐 백이 안 죽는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이 얘기인데 이건 또 어렵네요.
<laughs> 이 수읽기를 초읽기 속에서 결행할 수 있을까요? 어렵습니다. 여기서 먼저 물어보고요.
이거는 뭐죠? 여기 이으면? 만약에 여길 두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잡고 잡는데 아까 바꿔치기 하고 흑이 여기를 둔 거예요. 예, 한수
네. 공배를 둔 거나 마찬가지죠?
손해봤죠. 저 순간적으로 연구실에 쓰는 단어 나올 뻔해서 떡 사 먹었다고.
<laughs>
예. 예. 그래서 이걸 두면 여길 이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걸 때리고 여길 둬서 잡아도 이거는 아까보다 흑이 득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뭐 다 당하고 이거 나중에 조여 붙이는 것도 나중에 남아있고 이거는 몇 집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네. 네.
이거 7점의 위력이. 지금 이 바둑은요. 지금 오유진 선수가 아까 이거 끊는 게 뭐 활용하고 둘라 그랬는데 욕심이었고 이 패를 하면서 지금 이렇게 이게 실전인데 백이 여기 때리면요.
네.
이 그래프 차이는 백이 여기 해소해버리면 거의 바둑 끝났다는 거예요. 이거 양쪽 이렇게 다 당하는 이 형태인데 이거 7점 잡은 게 14집에 23집짜리인데 백이 여기도 좀 어느 정도 집이 나거든요.
네.
이거는 이렇게 그냥 뛰어서 한 점이 못 살아가요. 그럼 백이 여기를 선수로 이렇게 됐다는 건 이거 뭐 몇 집 안 되지 않습니까?
네.
백이 뭐 이런 식으로만 지키만 하더라도 여기가 완전히 뭐 그냥 백이 떵떵거릴 수가 있는 형태라 이건 흑이 급격하게 형세가 이제 백 쪽으로 좀 기우는 것이 아닌가 싶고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 그래프는 보지 마세요. 그래프는 지금 약간 인공지능도 너무 피곤해하는 것 같아요. 지금 4시간째 열일 중이거든요.
<laughs> 네.
예.
지금 허서현 선수는 일선 선수다. 좌변의 끝내기를 생각하고 있는데요.
예, 저도 인공지능의 힘을 빌리지 않고 그냥 개가를 한번 해볼게요.
네.
5집, 6, 7, 8, 10, 16, 17, 20, 30, 36, 40, 47, 48, 49, 52.
여기는 일단 52에 55, 그리고 이거 뭐 별게 없으니까 55, 100이 50집 정도 나면 반집 승부인 것 같고, 8에 10, 12, 27, 28, 29, 34, 45, 52, 102 차례. 약간 백이 좋긴 좋은데 많이 따라왔어요.
<laughs> 네.
이 바둑을 만약에 허서현 선수 패하게 된다면 팀 승부는 어차피 졌지만 이 개인이 이겨줘야 또 기세도 살거든요. 타격이 상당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바둑은 완벽하게 이겨야 되죠.
네.
자, 뭔가 여기를 그냥 이렇게 잡을 것 같아요.
네.
여기 이제 이렇게 둬서 수상전은 안 되니까 그러면 이쪽을 두면 여기도 붙여서 이렇게 두면 막상 흑이 집이 4집 나고 백도 4집이 났기 때문에 여기가 아예 집이 안 난 거죠.
자, 일단락 되고요. 좌변이 궁금하네요. 좌변 그리고 상변.
상변이요. 상변은 백의 끝내기가 그냥 이렇게 두는 게 끝내기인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이렇게 둬서 끼워 있는 걸 당하면 여기를 후수로 이렇게 둬야 되는데 그럼 세 집이 나는 형태고 백이 후수를 잡았거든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되면
네. 이것도?
만약에 백이 후수로 넘더라도 아까보다 손해가 없기 때문에 지금은 일로 두는 게 정수죠.
네.
그리고 여기는 흑이 들여다보는 게 여기를 백이 둔다면 이렇게 두고 이런 건 어떨까 싶네요.
자, 선수 끝내기 하면서 좌변 수읽기를 미루고 있고요. 허서현 선수의 시선은 지금 좌변 쪽으로 향하고 있죠.
예, 그쪽은 이제 어떻게 정리하는 것이 정순지를 보고 있는 거죠, 이쪽을.
네.
일단 여기는 하나 이렇게 해놓는 건 손해가 없어 보이죠. 예. 인공지능은 흑이 여기를 단수를 안 쳐놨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치받으라고 하네요, 여기를.
굉장히 디테일한 자리이네요.
예.
오유진 선수도 올 시즌 리그 성적 4승 1패, 허서현 선수도 4승 1패 달리고 있습니다. 오유진 선수가 2라운드에서 조승아 선수에게 정말 아쉬운 이 끝내기에서 역전패를 당했는데요. 3라운드부터 연승을 이어나가고 있고요.
자, 지금 TV 화면에는 나오지 않습니다만 인공지능 그래프는 백이 두 집 정도 유리하다고 해요. 반면으로 흑이 뭐 한 네다섯 집 이기고 있다는 건데요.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네, 많이 줄었어요. 마지막에 이제 한 번 더 실수하면 역전인데요. 마지막에 여기에 이제 흑이 차단을 할 텐데 이쪽이 어떻게 되는지 약간 변수가 있어요. 지금 뭐 상당히 미세해졌는데요. 오유진 선수 대단합니다. 이 바둑을 뭐 저 같으면 벌써 돌을 걷었을 것 같은데 끈질기게 버텨서, 그러니까 백도 처리가 뭐 이수 또 날카로웠고 뭐 여기 둘 수 있었어요.
네.
저도 뭐 여기 두는 정도라고 얘기했는데 이걸 붙이고서 여기서부터 아주 날카로운 진행을 보여주면서 많이 따라왔죠.
백도 치받아서 연결을 해야 될 텐데 흑은 손을 돌릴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그러니까 이게 살 수는 있는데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손을 빼면요.
네.
여기 이제 큰 자리, 백이 여기 넘어가면 이 일선의 옥집이 다 집이 나니까 여기를 이렇게만 해놓고 손을 빼면 백이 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둬서 여길 둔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럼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걸 젖히면 여길 둬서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럼 여기까지 당한단 말이에요.
네.
이렇게 되면은 여기도 하나 가일수가 필요해서 여기 집 차이도 좀 나고 많이 당했거든요.
네.
그러면 붙여놓고 손 빼는 의미가 없는 것 같기 때문에 여기까지를 젖혀야 되는데
젖힐 수 있는 건가요? 혹시 먹여치면은 약점 괜찮은 건가요?
여기요?
네. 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여기로 받으면 살기는 사니까요. 이렇게 찝을 때 여기로 이쪽으로.
아, 그렇군요.
예. 아, 그거를 두고 이제 이 교환이 이득이라고 뒀는데 이게 이렇게 둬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 다음에 이게 또 끊어져 있기 때문에 이쪽 방면에 두게 되면 흑이 여기 사활이 또 상관이 있단 말이에요.
네.
이거는 이 붙여놓는 교환이 득이 없는 것 같은데요.
네.
예, 제가 보는 그 인공지능도 그걸 붙여놓고 둬서 오히려 차이가 더 벌어진 것 같아요. 근데 그냥 받아줬어요?
그렇다면은 기회가 왔네요.
일단 백이 그냥 넘어간 거에 비해서 두 집이 깎였기 때문에
네. 격차가 점점 줄어들 수도 있겠는데요.
여긴 근데 이건 실수죠. 큰 실수예요. 이런 실수는. 여기는 이렇게 되는 게 외길의 진행인데 여기 완전히 다 외길인데 안 해놓는 건 이상했던 것 같은데요. 아, 이렇게 둘까 봐 그랬나?
마지막 하나, 둘, 셋,
아, 요 차이는 좀 있네요.
다섯, 여섯,
한 집 차이가 나는데 그래도 해야죠. 이건 안 해놓을 이유는 없었어요.
여덟, 아홉.
<clears throat>
자, 먼저 늘어서.
예, 지금 이걸 막을 때 이거 일선에 빠진 수가 엄청난 실수라고 하고 지금은 역전으로 그래프가 나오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넘어간 것과 비교해도 두 집 차이가 나고 오히려 이거 나가는 타이밍만 당해가지고 이걸로 여기 집 그냥 교환을 다 끊어놨으면 오히려 흑이 붙여놓은 게 악수인데 이거 일선에 빠진 거는
네. 네.
일곱, 아홉.
무슨 의미인지 아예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둬서 이렇게 받아도 7집이 나는 형태고. 자, 오유진 선수 이 바둑을 역전을 시키나요? 전 설마 설마 했는데.
공배 메울 때까지 봐야겠네요.
예.
이제는 모르는 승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흑이 나간 수가 시간 연장체 그 이상의 의미가 있는 건가요?
마지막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거기를 젖힐 때 무슨 상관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덟, 아홉.
이걸 젖히고 이 나간 수의 의미가 이게 100이 넘어갔을 때 이런 식으로 되면 나중에 여기를 하나 놔야 된단 말이에요. 원래 이렇게 둬서 여기를 다 이런 식으로 넘어갔다고 한다면 이 100이 여기 이렇게 이쪽으로 치는 게 아니라 이리로 쳐서 여기가 다 집인데, 그래서 나가놓는 수가 또 득이었네요. 아, 역시 오유진 선수 후반이 강한 기사예요.
마지막 하나, 둘,
아, 허서현 선수 이 바둑 지면 팀이 오늘 패한 게 문제가 아니라
다섯, 여섯,
개인적으로도 네.
다음 대국이 계속 이어질 텐데 개인적으로 타격이 상당히 클 것 같은데요. 이 바둑 지면은 안 되죠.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고 그런 바둑은 쉽게 이겼어야 되는데.
하나 나가놓고 또 젖혀 이은 수순이 좋았네요. 역시 끝내기의 오유진 선수입니다.
마지막 하나, 둘, 셋,
아까 이거를 안 해놓은 게 일단 큰 것 같아요.
네.
예. 왜냐하면 흑이 이거 해놓고 백이 또 끊어갔으면 됐는데 지금 이걸 백이 끊어간 것과 여기 저처이은까지 당해서 흑이 후수지만 여기를 두면 여기 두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집 반이 났거든요. 여섯 집 반? 아, 여섯 집 정도 났다고 보면 되겠네요. 여기 누가 둘지도 모르고. 여섯 집이 났으면 아까는 여기 뭐 이쪽으로 버텨서 집이 나도 네 집인데 그러면 역끝내기 두 집에 여기 가일수 안 해도 되는 거 세 집에 그리고 여기도 또 집이 한 집 정도 네 집에 그리고 여기가 끊어져 있으면 이쪽까지 틀려진단 말이에요.
아, 네.
하나, 둘, 마지막 하나,
흑이 여기 그냥 두면 되는데 이제 오유진 선수 요거는 흑 입장에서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예.
자, 이제 남아있는 큰 자리 중앙. 그리고 하변 이선에 밀어놓는 것.
여기 밀어가는 거예요.
네.
여기가 근데 여기보다 여기랑 여기랑 맛보기로, 아니 여기를 두고요.
마지막 하나, 둘, 다섯,
이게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 되면 흑이 여기 두면 백이 그건 상관없고요.
일곱,
여기 몇 집짜리 안 돼. 여기가 큰지 여기가 큰지. 비슷한 것 같은데. 저도 지금 머리가 멍해요 지금. 두 대국자도 무지하게 힘들겠죠?
이제는 허서현 선수가 추격을 해야 되는 상황, 역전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하나, 둘, 다섯, 여섯.